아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이거 맛있어? 이거 대구살이야. 음, 잘 먹네. 우리 리우 엄마보다 낫다. 엄마도 못 먹는 대구살을. 우리 리우 대단해. 아, 옳지. 삐야 삐야 병아리. 아, 음메 음메 송아지. 따닥 따닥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. 아, 깊은 산속 옹달샘. 어, 누가 와서 먹나요? 맑고 맑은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어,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와. 아, 아, 물만 먹고 가지요. 깊은 산속 옹달샘. 아, 누가 와서 먹나요? 맑고 맑은 아, 옳지 잘 먹네 우리 리우. 맑고 맑은 옹달샘. 아, 누가 와서 먹나요? 새벽에 토끼가 음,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아, 물만 먹고 가지요. 랄라랄라랄라. 아, 우쭈쭈쭈쭈쭈. 랄라랄라랄라랄라. 우쭈쭈쭈. 냠냠냠냠냠냠 냠냠. 옴냠냠냠냠냠냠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리우. 얌. 어구 잘 먹네. 얌냠냠냠냠냠냠냠. 아, 음, 잘 먹네요. 암냠냠냠냠. 어, 음, 냠냠냠냠냠냠냠. 쩝쩝쩝쩝쩝쩝. 냠냠냠냠냠냠. 아, 음, 냠냠냠냠냠냠. 우리 리우 진짜 잘 먹는다. 어, 우와, 진짜 잘 먹네 우리 리우. 여기에 청경채도 들어가 있고 부추도 있어. 어, 어머구 잘 먹니. 우리 리우 대구살도 먹었어요. 엄마보다도 잘 먹지 우리 리우. 아, 음, 오롤롤롤롤 냠냠냠냠. 음, 그 잘 먹네 우리 리우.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리우. 아, 냠냠냠냠냠냠냠냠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, 음, 냠냠냠냠냠냠냠. 아빠 곰, 엄마 곰, 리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오, 잘 먹네. 음, 냠냠냠냠. 리우 곰은 너무 귀여워. 아, 우쑥 우쑥 잘한다. 아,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아, 냠냠냠냠냠냠냠. 맑고 맑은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아, 음, 냠냠냠냠. 어구 맛있어. 아구 잘 먹는다 우리 리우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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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음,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리우. 우리 리우. 오르르 그거 만지지 말고 엄마 거지. 곰 세 마리가 아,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아, 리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엄 날씬해. 리우 곰은 너무 귀여워. 어, 으쓱 으쓱 잘한다. 곰 세 마리가 엄 냠냠냠냠냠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어, 리우 곰. 아, 음, 냠냠냠냠냠. 아빠 곰은 뚱뚱해. 아, 엄마 곰은 날씬해. 리우 곰은 너무 귀여워. 리우 곰, 아, 음, 냠냠냠냠냠. 으쓱 으쓱 잘한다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, 음, 잘 먹네. 아빠 곰, 엄마 곰, 리우 곰. 아, 냠냠냠냠냠냠냠냠. 어구, 잘 먹네, 우리 리우. 아, 음, 맛있어. 우리 리우 생선을 잘 먹네. 우리 리우. 음, 아, 아구구구구구구구, 우리 리우. 어구 이뻐, 어구 이뻐, 어구 이뻐. 슝, 아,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슝, 아, 냠냠냠냠냠냠냠냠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리우. 우리 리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아, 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아, 냠냠냠냠냠냠. 아이고, 맛있다, 우리 리우. 그치? 아? 음, 삐야 삐야 병아리. 어? 음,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다 따다. 어? 음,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푹푹 개구리 랄라랄라랄랄랄랄라. 어? 우리 리우 이제 다 먹었다. 우리 리우 이렇게 빨리 먹은 거 처음인데. 우리 리우 오늘 진짜 잘 먹었는데? 최고인데? 어, 빨리 줘. 어. 빨리 안 줘서 화났어. 리우 이제 다 먹었는데. 깊은 산속 옹달새 누가 와서 먹나요? 맑고 맑은 옹달새 누가 와서 먹나요? 그리고 이제 마지막. 아, 리우 끝. 끝.